서울특별시한의사회 발대식 VLOG 스타트. 안녕하세요. 오늘은 발대식 날이에요. 내년 케이맥스에서 같이 활동할 분들을 만나는 날이죠. 저는 영상 제작팀 팀장으로 활동하게 됐어요.
너무 기대돼요.
근데 토요일 아침부터 어디 가냐고요?
맞아요. 저 병원 실습 가요.
아침이라 졸려서 멍 좀 때릴게요. 이제 학교에 도착했어요. 중요한 날인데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에요. 실습할 병원에 도착했어요. 전 이제 정진하러 가볼게요.
오후에 만나요.
실습에 다녀오니 오후가 됐어요. 준비하기 전에 경옥고를 먹어요. 이제 좀 힘이 나요. 오늘 사진도 찍고 앞에서 발표도 해야 돼서 단장 좀 했어요. 머리가 산발이지만 늦었으니 일단 가요. 드디어 도착했어요. 들어가기 전에 외모 체크해요. 삼십 분 뒤에 발대식 시작이에요.
벌써 현장감이 느껴지죠? 이제 발대식 시작이에요. 이사님 말씀하시니까 조용히 얘기할게요.
서울특별시한의사회 학생부대표 가천대학교 최세희 이 학년 학생.
다음은 위촉장수여식이에요. 오랜만에 이런 거 받아봐서 신나요.
끝나고 고기 먹을 생각에 더 신나요. 밥을 먹으려면 일을 해야겠죠. 업무 브리핑 시간이에요.
학생 부대표 영상 제작 팀장을 맡은 최세희라고 합니다.
영상 제작팀 대표로 나왔어요. 올해 어떤 활동을 했는지, 내년에는 어떤 계획이 있는지 열심히 설명하고 왔어요.
어, 저는 일단 작년 케이맥스 회원으로서 활동을 했고요. 저희 멤버.
팀원들이랑 영상도 찍었어요. 오늘 처음 만났는데 팀워크 미쳤어요. 마지막으로 팀별 단체 사진 시간이에요. 팀원들과 고기 먹어야 돼서 브이로그는 이만 마무리할게요.
맞다, 내년 KMEX 사월 이십오, 이십육 일이에요. 사월의 마지막 주말은 약속 잡지 마세요. 그럼 안녕.